스위스 태생의 아날로그 스마트워치이자 자전거 속도계 기능까지 겸비한 스마트워치 모스키토입니다. 모스키토는 손목에 착용하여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스마트워치임과 동시에 자전거에 장착 시 속도계 역할까지 수행하는 아날로그 스타일의 스마트워치인데요. 시계 제조에 수백 년 전통을 지닌 스위스 베른을 거점으로 한 시계 제조업체 모스키토에서 선보인 스마트워치 모스키토는 아날로그 스타일의 스마트워치이면서도 자전거에 부착 시 속도계의 역할까지 수행하는 제품인데요. 시계의 상단 쪽에 위치한 버튼을 통해 시계와 속도계의 사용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요. 평상시에는 일반 시계와 마찬가지로 3개의 시계 바늘을 통해 시간을 확인하고 작은 다이얼을 통해 날짜를 확인하게 됩니다. 바이크에 장착하면 속도계 모드에서 초침은 현재 속도, 분침은 이동거리를 나타내게 되고요. 이 경우 모스키토가 스마트폰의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연동되어 있어야 속도 데이터를 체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작은 시계바늘을 통해 이 모스키토가 어떤 모드로 작동 중인지 확인할 수 있고요. 스마트폰과의 페어링 시 다른 작은 다이얼을 통해 전화, 문자, 메일 등의 알람을 체크해준다고 합니다. 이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라이더는 다양한 설정으로 바이크 라이딩을 즐길 수 있으며 자신의 주행 데이터를 모두 체크하고 업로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충전은 USB를 통해 진행되며 한 번 완충 시 최소 6개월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클래식과 블랙 에디션 두 가지 모델로 선보이는 모스키토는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535프랑, 한화로 약 61만원의 가격에 2017년 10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바이크 속도계로 활용이 가능한 아날로그 스마트워치 모스키토였습니다.